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코리아타운 칠십육 세 이창수 할아버지가 손자 마이클의 생일 파티에서 혼자 구석에 앉아 계셨습니다. 열다섯 살이 된 손자가 친구들과 영어로 떠들며 웃고 있었지만 할아버지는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 없었죠. 더욱 가슴 아픈 것은 손자 마이클이 할아버지를 부를 때 할아버지가 아닌 grandpa라고 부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창수 할아버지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손자가 자신을 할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진짜 이유가 따로 있었던 것이죠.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미국에서 벌어진 삼 대에 걸친 가족의 갈등과 할아버지의 마지막 한국 방문에서 일어난 기적 같은 화해에 관한 감동적인 실화입니다. 이창수 할아버지는 천구백칠십 년 마흔다섯 세의 나이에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당시 한국은 가난했고 자식들에게 더 나은 기회를 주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미국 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교사였던 할아버지는 미국에서는 공장 일꾼이 되어야 했죠. 영어를 못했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자식들만큼은 제대로 교육시키겠다는 일념으로 오십 년간 버텨왔습니다. 할아버지의 아들 이정호 씨는 아버지의 희생 덕분에 좋은 대학을 나와 성공한 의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한국적인 것들을 버려야 했죠. 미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한국 문화보다는 미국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더 유리했거든요. 정호 씨는 한국계 미국인 제니퍼와 결혼했고 천구백팔십오 년에 아들 마이클을 낳았습니다. 마이클은 완전한 미국 아이로 자랐습니다. 영어가 모국어였고 한국어는 거의 할 줄 몰랐어요. 부모님도 집에서는 주로 영어를 사용했거든요. 한국어를 가르치려고 했지만 마이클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학교에서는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울 기회도 없었고 친구들은 모두 미국 아이들이었죠. 마이클에게 한국은 그저 할아버지가 온 먼 나라 정도의 의미였습니다. 창수 할아버지는 손자와 대화하고 싶었지만 방법이 없었습니다. 영어를 배우려고 노력해봤지만 칠십 대의 나이에는 쉽지 않았어요. 마이클도 할아버지와 대화하려면 한국어를 써야 했는데 한국어 실력이 부족했죠. 그래서 둘 사이에는 항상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마이클은 할아버지를 사랑했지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어요. 더욱 문제가 된 것은 마이클이 할아버지를 부르는 호칭이었습니다. 마이클은 할아버지를 grandpa라고 불렀어요.
한국어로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어색했거든요. 창수 할아버지는 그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손자가 자신을 한국의 할아버지가 아닌 미국의 할아버지로만 생각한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뭐라고 할 수도 없었어요. 아들 정호 씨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거든요. 이야기가 흥미로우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이클이 중학생이 되면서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사춘기가 된 마이클은 할아버지와 더욱 거리가 멀어졌어요. 할아버지가 한국식으로 행동하는 것들이 이해되지 않았거든요. 예를 들어 밥을 먹을 때 할아버지가 젓가락을 사용하는 것, 신발을 벗고 집에 들어가는 것, 어른에게 인사하는 방식 등이 마이클에게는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친구들 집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특히 문제가 된 것은 한국 명절이었습니다. 추석이나 설날 같은 때 할아버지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차례를 지내고 싶어 하셨어요. 하지만 마이클은 그런 의식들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왜 돌아가신 조상님께 음식을 차려놓고 절을 해야 하는지, 왜 특별한 날에 한복을 입어야 하는지 알 수 없었어요. 마이클에게는 그냥 이상한 외국 문화였거든요. 아들 정호 씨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한편으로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아들 마이클이 미국 사회에 잘 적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한국 문화를 강요하면 오히려 마이클이 정체성 혼란을 겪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할아버지의 요구보다는 마이클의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런데 마이클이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던 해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학교에서 가족사 프로젝트라는 숙제가 나온 것이었어요. 자신의 가족 역사를 조사해서 발표하는 과제였죠. 마이클은 할 수 없이 할아버지에게 가족사에 대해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마이클이 상상도 못한 내용이었어요. 창수 할아버지는 마이클에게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태어나서 일본어를 강제로 배워야 했던 이야기, 육 점 이오 전쟁 때 가족을 잃고 피난을 다녔던 이야기, 그리고 가난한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민 오기까지의 험난한 과정들을 말이죠. 마이클은 처음으로 할아버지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게 되었어요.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할아버지가 미국에 와서 겪은 차별과 고생 이야기였습니다.
공장에서 일할 때 동료들이 할아버지를 무시하고 놀렸던 일, 영어를 못한다고 바보 취급받았던 일, 그래도 가족을 위해 참고 견뎌낸 이야기들을 듣고 마이클은 눈물이 났어요. 자신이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할아버지의 희생 덕분이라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마이클에게 보여준 오래된 사진들 중에서 마이클은 자신과 똑같이 생긴 사람을 발견했어요. 바로 할아버지의 아버지, 마이클의 증조할아버지였습니다. 할아버지는 말했어요. 마이클아, 너는 증조할아버지와 정말 똑같이 생겼구나. 증조할아버지도 너처럼 똑똑하고 공부를 잘하셨단다. 마이클은 그때 처음으로 자신이 한국인의 피를 받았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왜 한국 문화를 소중히 여기시는지도 이해하게 되었죠. 하지만 여전히 한국어는 어려웠고 할아버지와 깊은 대화를 나누기는 힘들었어요. 마이클은 할아버지와 더 가까워지고 싶었지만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러던 중 또 다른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창수 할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진 것이었어요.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심장에 문제가 있다고 했습니다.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할아버지의 나이를 생각하면 위험 부담이 크다는 것이었죠. 할아버지는 그때 가족들에게 마지막 소원을 말했습니다. 한국에 가서 고향을 한 번 더 보고 싶다는 것이었어요. 아들 정호 씨는 반대했습니다. 할아버지의 건강 상태로는 장거리 여행이 위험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 것 같다고 죽기 전에 고향을 한 번만 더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때 마이클이 나섰습니다.
아빠, 할아버지 소원 한국 가요. 나도 할아버지랑 같이 가고 싶어.
마이클의 제안에 가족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마이클이 한국에 관심을 보인 것은 처음이었거든요. 마이클은 말했어요.
나는 할아버지에 잘 몰라요. 할아버지에 대해서 아는 거가 없어요. 나는 할아버지가 한국에 어디에서 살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알고 싶어요. 그리고 할아버지와 가까워지고 더 말하고 싶어요.
결국 가족회의 끝에 할아버지와 마이클이 함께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물론 의사의 허락을 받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정호 씨도 함께 가기로 했죠. 이천이십 년 가을, 창수 할아버지는 오십 년 만에 고향 땅을 밟게 되었습니다. 마이클에게는 생애 첫 한국 방문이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할아버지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오십 년 만에 보는 고향의 모습에 눈물을 흘리셨어요. 하지만 한국은 할아버지가 떠날 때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높은 빌딩들과 발달된 기술들, 그리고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모습에 할아버지도 놀라셨어요. 마이클 역시 한국의 발전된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할아버지의 고향은 경상북도의 작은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어린 시절을 보낸 집은 이미 사라져 있었지만 마을의 전체적인 모습은 남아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마이클의 손을 잡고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며 추억을 들려주셨습니다.
여기가 할아버지가 뛰어놀던 개울이야. 저 산에서 나물도 캐고 밤도 주웠단다.
마이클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새로운 느낌을 받았어요. 할아버지가 단순히 늙은 분이 아니라 자신과 같은 나이에 이곳에서 뛰어놀던 소년이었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이 땅이 자신의 뿌리이기도 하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마이클은 스마트폰으로 할아버지와 함께 사진을 찍으며 추억을 남겼어요. 그런데 마을에서 더욱 감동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의 소식을 들은 마을 어르신들이 찾아와서 반가워해 주신 것이었어요. 오십 년 전 할아버지와 함께 어린 시절을 보낸 분들이었죠. 어르신들은 한국어로 옛날 이야기를 나누셨는데 마이클은 한마디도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할아버지가 통역해 주셨지만 뭔가 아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마이클은 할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 한국말 배우고 싶어요. 할아버지하고 한국말로 말하고 싶어요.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시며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할아버지는 마이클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기 시작했습니다. 간단한 인사말부터 시작해서 기본적인 대화까지 말이죠. 한국 방문 일정 중 가장 특별한 순간은 할아버지의 부모님 묘소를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할아버지는 무덤 앞에서 울면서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들을 쏟아내셨어요. 미국에서 잘 살고 있다는 것, 손자가 훌륭하게 자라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제 고향에 돌아왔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마이클은 그 모습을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마이클은 그곳에서 할아버지에게 처음으로 한국어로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쌀랑해요.
어색하고 발음도 틀렸지만 할아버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로 들렸어요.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마이클을 꼭 안아주셨습니다. 그 순간 오십 년간 쌓였던 문화적 장벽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한국 방문 마지막 날 마이클은 할아버지에게 특별한 선물을 드렸습니다. 한국 전통 한복을 사서 할아버지와 함께 입고 사진을 찍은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 사진에 한국어로 메시지를 썼습니다. 할아버지, 한국어로 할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어서 행복해요. 할아버지의 손자가 된 것이 자랑스러워요. 미국으로 돌아온 후 마이클과 할아버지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마이클은 한국어 공부를 계속했고 할아버지도 마이클과 대화하기 위해 영어 공부를 다시 시작하셨어요. 이제 둘은 한국어와 영어를 섞어가며 대화를 나눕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마이클은 학교에서 한국 문화에 대해 발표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할아버지의 삶과 한국의 역사, 그리고 이민자, 가족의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자랑스럽게 소개해요. 친구들도 마이클의 이야기에 감동받고 한국 문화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도 변화했습니다. 이제는 마이클의 미국 친구들이 집에 놀러와도 반가워하세요. 한국 음식을 해주시고 한국 문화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도 해요. 마이클이 통역을 도와주니까 가능한 일이었죠. 할아버지는 자신의 문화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소개하시게 되었어요. 가장 큰 변화는 가족 간의 소통이었습니다. 이제 명절 때마다 마이클은 할아버지와 함께 전통 의식을 준비합니다. 차례상을 차리고 조상님께 인사드리는 것을 배우고 있어요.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할아버지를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뿌리를 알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이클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대학에서 한국학과 동아시아학을 복수 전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할아버지와 한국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서였어요. 할아버지는 손자의 결정을 들으시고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자신의 문화가 손자에게 이어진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셨거든요. 현재 마이클은 대학교 이 학년생입니다. 한국어 실력도 많이 늘었고 한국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도 깊이 공부하고 있어요. 방학 때마다 할아버지와 함께 한국을 방문해서 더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도 건강을 회복하셔서 마이클과 함께 여행하는 것을 즐기고 계세요. 마이클은 이제 할아버지를 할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한국어 발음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마음을 담아서 부르죠. 할아버지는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감동하십니다. 오십 년 만에 손자로부터 들어보는 한국어 할아버지라는 호칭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로 들리시거든요. 최근에는 마이클이 할아버지의 삶을 다큐멘터리로 만들고 있습니다. 일 세대 이민자의 삶과 삼 세대 손자의 정체성 찾기 과정을 담은 작품이에요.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 비슷한 상황에 있는 다른 이민자 가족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싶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도 카메라 앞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계세요. 할아버지는 자주 말씀하십니다.
마이클이 한국을 알게 되어서 정말 기뻐. 이제 우리 가족의 뿌리가 끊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안심이야.
마이클도 대답합니다.
할아버지 덕분에 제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어요. 저는 미국인이면서 동시에 한국인이에요. 두 문화 모두 제 정체성의 일부예요.
이 가족의 이야기는 많은 이민자 가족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가족 구성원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었거든요. 완전한 동화도 완전한 분리도 아닌 조화로운 공존의 가능성을 제시한 것이죠. 창수 할아버지는 이제 팔십 세가 되셨지만 여전히 건강하십니다. 마이클과 함께 한국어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시기도 하고 지역 한인 커뮤니티에서 자신의 경험을 나누시기도 해요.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많은 일 세대 이민자들에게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자식들과 손자들이 자신들의 희생을 이해해 줄 것이라는 희망을 주고 있거든요. 마이클은 대학교를 졸업한 후에는 한국과 미국을 잇는 일을 하고 싶다고 합니다. 문화적 다리 역할을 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할아버지도 손자의 꿈을 적극 지지하고 계십니다. 자신이 미국에 온 이유가 바로 이런 꿈을 꿀 수 있는 손자를 키우기 위해서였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가족이라도 사랑과 이해가 있다면 얼마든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창수 할아버지와 마이클의 이야기처럼 말이죠. 때로는 뒤늦은 깨달음이라도 진심이 담겨 있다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모두도 가족 간의 이해와 소통을 위해 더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